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을 불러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을 불러 함께 찬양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해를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해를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 내일까지 로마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복음, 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라는 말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복음을 특정하여서 작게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우리 믿음의 시작점에 이르도록 하시는 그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시작되면은 믿음이 확장되는 것이 그 앎의 영역이 확장되어 가지요. 예수님을 믿었더니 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세계가 있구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게 되고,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복된 소식이니 이 하나님의 복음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묵상하는 것이 오늘 이 주어진 본문에 대해 생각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삼 대 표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됨을 드러나는 표다, 지표가 된다라는 의미인데요. 다르게 말하면 이것이 갖추어져 있지 않은 것은 교회가 아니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삼 대 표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말씀이 바르게 선포돼야 된다라는 말씀의 선포가 한 가지고요. 두 번째로는 성례가 성실하게 집례되어야 한다라는 성례의 집례, 집행이 두 번째고요. 그리고 권징이 시행되어야 한다. 즉 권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권징은 성도를 권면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그리고 징계하는 것까지 표현하는 것이 권징의 시행인데요. 이 말씀의 선포와 성례의 집행과 권징의 시행, 이 세 가지가 교회의 삼 대 표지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요, 이 세 가지의 표지가 하나로 합쳐져요. 말씀이 선포되는데 성경대로 올바르게 말씀대로 선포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성례가 집행되는데 왜냐하면 말씀에서 근거했으니까 보이는 말씀으로서 우리 죄 씻어짐과 그리스도로 살아감에 대한 것을 표하는 것이니 성례도 말씀대로, 그리고 권징도 말씀에서 가르치고 계신 규범에 따라서 시행하는 것이니 권징도 말씀대로. 그래서 이 교회의 삼 대 표지, 즉 이것이 있어야 교회다 라는 것을 한 가지로 줄인다면요, 말씀이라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표지는요, 결국에 성경대로 말씀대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운영되는가, 즉 말씀이 교회의 표지다라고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도 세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살아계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둘째로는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그리고 셋째로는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설교. 이것이 <clears throat> 말씀의 세 가지의 종류입니다. 그런데 첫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워낙에 스스로 올바르고 온전하신 말씀이시고요. 그리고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스스로 무오한 연약함이 없는 그런 하나님 말씀인데요. 세 번째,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첫 번째와 두 번째의 말씀이 지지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대로 선포되고 있는가, 성경에서 가르치시는 대로 되는가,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선포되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개인의 생각이나 판단이 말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한 생각과 판단이 말씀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사도로 세워졌다. 그 말은 교회는 하나님 말씀대로 세워져야 된다 라는 것은 삶의 모든 기준과 판단이 말씀이 근거가 되어야 된다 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도가 세워진 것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세워졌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라는 조직이 세워진 이후에는 필요가 없다. 그래서 한정적이었던 직분이다. 특별직이다. 심지어 신사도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교회를 세우겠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선포이며 새로운 말씀을 전하겠다. 즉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씀을 선포하겠다라는 선언이 되므로 이 신사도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자들은 반역자거나 이단이거나 혹은 몰라서 그런다라는 말씀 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는 줄로 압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신앙생활의 지표, 표지가 되고 교회가 교회되도록 하고 그리고 교회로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온전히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복음 말씀이니 우리는 이 말씀에 생명을 걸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가장 지고한 가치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 복음이 무엇보다 가장 귀하다. 이 복음이 무엇보다 가장 존귀하다. 이 복음이 가장 소중하다라는 삶의 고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고백은 어떻게 할까요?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손해볼 수 있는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포기할 수 있는가? 내가 내 자신의 존귀함과 나의 자존심 지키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손해봄, 낮아짐, 애씀이 있는가? 결국에는 말씀을 위하여서 생명을 내어놓을 수 있는가? 이것이 내가 정말로 이 말씀을 가장 소중하고 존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를 드러내는 또 다른 표지가 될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표현하며 그것은 말씀을 지키고 수호하고 드러내고 전시하며 말씀이 보이는 나의 삶을 통해서 말씀이 보이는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교회로서의 다짐인데, 말씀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은지요.
말씀에서 약속하고 있는 지고한 복에 따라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인데, 아하, 성경에서 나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내가 믿으면 복을 받겠구나 라고 앞뒤가 바뀌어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애써 희생하고 분투하고 수고하여 말씀대로 지켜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으로 말씀에서 나에게, 우리에게, 교회에게 허락하여 주신 승리를 위로로 삼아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승리하기 위한 신앙생활의 근거로 말씀이 이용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것을 드러내는 지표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손해볼 수 있는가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 자존심마저 내려놓을 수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존귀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낮아질 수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부르심을 받은 바울처럼 우리도 복음으로 인하여서, 복음으로, 복음을 위하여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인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위하여서 애쓰는 것, 나의 삶에서부터 적용시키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산다는 것은요, 복음을 위해서 손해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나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은 쉽지 않습니다. 나의 성정과 나의 판단과 나의 행동이 말씀대로 벼려질 수 있길 바랍니다. 성품을 요리하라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이 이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나의 성정, 나의 자존심과 나의 어떠함으로 삶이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벼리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바꿔나가고 가장 존귀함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노라고 고백하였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복음으로 인하여 복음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복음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그렇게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것을 지식으로만, 말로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표지로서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삶의 목적과 이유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이것이 지고하기에 나의 어떠함도, 자존심도, 나 자신의 유익도 포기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이, 굳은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어서 그것으로 내가 교회임을 드러내며 그것으로 나의 성도로서의 삶의 가치를 드러내어 보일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일천 번째의 예물 들고 나옵니다. 주님을 기뻐하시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이 삶의 기도를 주여 들어주시옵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의 인도에 따라 순종하고 충성하는 나라 되길 간절히 소원하는 이 민족 복음화 또 주께서 지키시는 나라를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시는 이 나라, 세상은 자신의 힘을 <clears throat> 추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강력으로 유지하고자 하나 민족 교회가 있어 기도하는 이 나라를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시는지 열방으로 만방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연하여서 우리 기도의 제목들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복음을 최우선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가장 귀하게 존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알게 하여 주시옵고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복음이 나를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자존심마저도 그것을 위해 내어놓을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 기도합니다. 이번 주 교회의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지체를 섬기며 헌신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과 나눔으로 서로를 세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믿지 않는 가족들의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아멘. 연하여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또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을 위해서, 특히 어, 최도현 집사님이 소천하셔서 이한분 집사님이 남편 되시는 일부 예배 때 오시던 우리 성도님들이신데 집사님 내외신데요. 오늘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서 교회에서 출발하는 입관 예배가 진행됩니다. 이 모든 장례의 절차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와 평안을 달라고, 그리고 잘 진행될 수 있게 해달라고 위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서요. 특히 입원 중이시고 가료 중이신 분들의 회복과 주께서 주시는 위로, 가족들도 지켜달라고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 여러 행사들을 위해서 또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주말들 맞이할 수 있게 해달라고요. 우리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로 이 시간 우리 주님을 크게 함께 부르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 주여!